반갑습니다. 회원 여러분, 자문위원 정종숙입니다. 제가 오늘 좀 특별히 보라색 머리띠와 제 이름표를 좀 달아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봤는데 어떻게 좀 즐거우신가요? <laughs> 예, 오늘 어, 제삼십육 차 대구여성회 정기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저는 대구여성회 정기총회 하면은 두꺼운 책자가 생각납니다. 그만큼 꼼꼼하고 왕성한 활동을 했다라는 그런 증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그, 그동안 대구여성회를 위해서 애써오시고 힘써오신 남은주 이은영 대표님의 퇴임식과 또 대구여성회를 앞으로 새롭게 이끌어 가실 신임 대표님의 선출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퇴임하시는 두 분 대표님께는 그동안의 노고에 대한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단체를 이끌어 가실 신임 대표님께는 제가 무한한 에너지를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욱 자랑스러운 대구 여성회로 이끌어 주실 거라 저는 굳게 믿습니다. 어, 윤석열 정부는 여성가족부 폐지 카드를 들었습니다. 어, 여성계에서는 성평등 추진체계 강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시민 비영리 민간단체의 예, 어, 전수조사를 어, 또 지시를 했습니다. 충돌이 되는 지점입니다. 어, 그래서 그 회원 여러분들은 어, 회원 여러분들이 처한 위치에서 영역에서 어, 적극적인 대응 활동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저는 또 정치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정기총회를 준비하시느라 애쓰신 활동가님들, 대표님들, 그동안 또 회의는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어, 상상이 갑니다. 예. 오늘 어, 또 정기총회에 참석해 주신 또 회원 여러분들, 명절 끝에 이렇게 참석하시기가 쉽지 않은데요. 시간을 특별히 좀 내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욱 화이팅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합십시다. 감사합니다.